안녕하세요, 드레스베티입니다. 이제 곧 이월이에요, 여러분. <laughs> 이월이면은 꽃샘추위가 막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니에요, 그죠? 꽃샘추위도 사실 무섭긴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포근하게는 입되 색깔은 조금 화사하게 입고 싶은 그런 욕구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밝은 컬러의 숏패딩 두 가지 준비했어요. 첫 번째는 겨자색 숏패딩이에요. 요 노란빛이 봄 기분 내는데 조금 효과적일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짙은 브라운색의 니트 입고 밑에는 올리브 그린색으로 퀼팅 요거 랩 스커트예요. 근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입고 있는 요 세 가지가 전부 다 오래된 거라서 지금 구할 수가 없는 애들이거든요. 음, 제가 뭐 나름 비슷한 거 찾아갖고 막 여러분들한테 안내해 드리겠다고 큰 소리는 뻥 쳤는데 음, 내용물이 좀 너무 허접해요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 본인이 본인 것을 직접 찾아보려고 막 욕구를 가지고 하면 충족도가 훨씬 높을 수는 있어요, 사실. 그죠? 여러분들이 훨씬 잘할 수도 있어. 그렇지만 저도 같이 노력은 한번 해볼게요. 신발은 아우터랑 색깔 조금 맞추려고 애를 썼어요. 스웨이드 부츠고요. 하프 기장이에요. 백은 요거 한 육, 칠 년쯤 전에 쿠론에서 산 건데 요거 자기 끈을 제가 그냥 뺏겨버리고 다른 가방에 끈을 달았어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클러치처럼 들고 다니려고. 좀 산뜻한 겨울 느낌 나지 않나요, 여러분? 그리고 핑크 패딩이에요. 얘 같은 경우는 너무 라이트한 핑크가 아니라 약간 다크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약간 톤 다운된 좀 차분하고 얌전해 보이는 색이어서 제가 골랐었던 건데 얘도 좀 오래됐어요. 그리고 위에는 요거 베이지색 니트 입고요. 밑에는 버뮤다 팬츠에다가 타이즈를 팬츠랑 같은 색을 일부러 골랐어요. 연결감 주려고. 그리고 백이랑 신발도 너무 이질감 들지 않는 걸로 요렇게 색깔 전반적으로 조화롭지 않아요? 이월에 요 정도의 화사함은 좋은 것 같아요. 나는. 나만? <laughs>